삼각대. 음. 어, 그게 없어가지고 삼각대 찍기가 힘드네. 사진 안 찍나? 사진 찍어야지.
사람도 있잖아.
그래도 어, 냄새 너무 좋은데? 아, 이거 계란 냄새인가 보다.
계란 냄새 때. 진짜 거기는 순대가 한가득 들었던데. 그게 다르네.
순대가 몇 개 안 들어?
몇 개 없네.
4개 들었는데? 그 10,000원, 1,000원 더 주고 그냥. 근데 맛이 좀 오묘하네.
시장이 더 맛있는 것 같다.
그치? 안 먹어봤나?
그러게. 그러니까 이걸 이 금방
어떻게 먹어? 이것만 먹어볼까? 음, 순대 맛있어.
양파를 얹어 먹어라.
맛있어. 음.
막 순대 소자 시키면 이거 나와. 이거 하나. 고정 순대 소자 시키면 이거 하나.
근데 진짜 이거 한 줄?
아니, 이거 하나. 이만큼.
음.
대짜는 요거 두 개만. 카페인데 조선소 자리에 카페한 그런
아, 그거 아니야. 뭐지? 강화도에 있는 그 무슨 방지. 어, 그런 거.
조양방직 그런 느낌이야.
어, 그럼 가보고 싶네.
저 배가 참 좋아졌다.
왠지 송승헌 얼굴을 자세히 찍고 싶네. 그냥 자기가 내고 타는 거야?
두 명이요.
술빵집하고 니가 이따 저녁에 한번 들려가지고
나 힘 없는데.
내가 그 미치고 타러 가는
그래도 탔는데 내 몫은 해야지.
다 하지도 않고 남자들이 타면 남자들이 다 하지.
네.
힘들잖아. 아무도 안 해주시네.
너무 특이하다.
가야 될 것 같아. 가야 되나?
어.
이렇게 가면 있는데 왜 왕성이어가지고 안에 봐라. 안에 이렇게 말을 하더라.
그때 그랬잖아. 근데 그땐 더 왕새우 아니었어?
몽생화가 다 없어. 우리 전에 썰어난 거 스토리에 지금 막 썰었나 봐.
상수포입니다. 아니 저마 저거 먼저 잡아야 돼요. 어떤 거요? 저 밖에 나온 거 저거 상수포입니다.
가세요. 뭘? 네, 고맙습니다.
좀 그거 줘봐, 줘봐. 아니 이거. 응.
꽈배기 1,000원.
얼마?
1,000원. 넣어주세요. 네네네.
누가 박스 선물 해가지고 <laughs> 오래 걸리네. 저 다 가져가겠는데?
이래.
생도무치 얼만 거야? 물어보. 먹어봐.
아이씨.
이걸 내가 들을게. 술은 네 바닥에다.
어.
왜 맛있나?
응. 이거 봐봐, 결이. 그거야, 이게.
맛있나?
와, 정말 맛있다. 지금 먹어야 맛있을 것 같다.
아, 아.
거기는 식당이 아닌가 봐. 그냥 큰 건물이지 음식점이라고 안 된 거 전에. 아, 올해 너무 어쩔 수 없다. 아, 그래.
응?
닭강정.
응.
미안하다. 난 닭강정은 내 안중에 없었다, 사실.
그래, 그래놓고 뭘 아까 얘기하지고.
근데 얘기를 했으면 샀지. 나는 닭.
손 안 들어온대.
아, 정말 저거 뭐래고 뭐고 막.
어, 나름 잘, 우리 아무것도 없이 온 거 치고 명당,
명당 짜장네.
명당이다. 근데 이렇게 봐. 여기 이거 놔두고 이렇게 하고 사진 되게 여기 예쁘게 나오잖아. 여기 뭔가 다 막간석 닭강정이라 한 큰 맥주 하나 나 샀을 텐데.
어, 어, 아, 생맥주.
아, 마석 닭강정이 있었다면.
아유, 그러면 닭강정. 내 갑방 가서 사다 주지. 근데 그 전에 사면 못 가졌어.
아, 나 이거 100원 더 주고 500ml 사서 나도 한 모금 마실걸. 실컷 마시고 갖고 가면 되는데. 왜 그 생각 못 했네.
안 시원해.
안 시원하나? 대박. 하나도 안 시원하네.
어,
일부러 여기까지 와. 그냥 거기서 살 걸 아까.
못 만난다.
어.
오, 음, 달아.
겹이네. 그래서 내가 이거 달아가지고 이걸로 안 산 거였어.
진짜 이러고 있으니까 차가운 거 하나도 모르겠다.
어, 아까 처음에 딱 넣었을 때 차가웠는데.
어, 그것도 줄걸?
뭐?
아쿠아 양말, 아쿠아 슈즈? 저 안에 아무것도 안 들어오네.
아, 여기 진짜 대박이다.
저게는 미끄러워.
아, 진짜?
그렇게 미끄러운 건 아닌데 이렇게 하니까 약간
아니, 여기 모래 없으니까 또 너무 편하고.
그래서 안 밟고 딱 나가면 좋겠는데 말려서. 아, 회냉면 있나 회냉면? 아, 수육. 배추 밥을래?
이거 하고.
겨자는?
응, 겨자 넣어야지.
설탕은 안 넣을 거야.
나도 원래 설탕 넣나?
아, 이거 넣으라고 돼 있네. 저 적혀 있잖아.
음,
새콤달콤 하라고.
여기 양념에 안 들어가나 보다. 원래 다 들어가잖아.
형,
나 이거 가위로 한 번만 잘라줘.
생채랑 같이 먹어야지. 맛있어요. 이게 맛있다, 이거.
장난 아니다. 이거 곱빼기 할 거야.
어.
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다.
또 올 이유가 생겼네. 그만 넣어, 그만 넣어. 너무.
하나. 빵이. 아니, 아니. 빵이. 빵이. 빵이.